코볼트 놈들 얼마나 말해야 알아먹을. <laughs> 이런 이런 뜻밖이군.
방송 잘 나오고 있을라나 이것도. 아이 뭐 잘 나오고 있겠지 뭐. 별 일 있겠어. 아 이거 설정 맞추는 게 방송 은근 곤욕이어가지고. 그래도 그거보다 그래도 이게 아까 전처럼 이게 막 옵션 막 아예 막 모르게 에러 나는 것보다는 편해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나 이 모험목록을 점점 키워나가는 거야. 아 이거 살짝 렉 있네. 내가 이런 줄 알았어. 그럴 때는 해당 정도를 줄이죠. 아 지금 방송 중에서 안 되는. 아 마이크.
정의를 실현하리라.
확실히 렉이 안 걸리긴 하네. 아 근데 1080 다른 사람들은 4K로도 잘하던데. 아예 4K로도. 아 이거 꺼야 되겠다. 꺼야 되겠다. 아이고, 오늘은 그냥 해. 교님이 교님 얘기해 줄 거야. 아, 맞다. 트위치 꺼놨지. 아, 교님 보러 올 거면 치겠지. 와우.
이 저주의 원인이 나란 말인가?
정의를 실현하리라.
아, 나중에 개 어려워 진짜.
타스딩고 <laughs> 좋아.
아, 방금 설정만 하다가 진짜 이거 쓰러지겠다 쓰러지겠다.
정의를 실현하리라. 선택할 수 없는 대상이다. 놈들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거야.
한 3탄까지는 무조건 이겨. 아, 이게 나중에 진짜 어려워. 내가 잘해서 그래. 진짜 리얼 진짜 이거는 내가 이거 진짜 제일 많이 했다니까 진짜. 맨날 맨날 이것만 해서. 아이고야. 천장이 고정이 안 돼 있어서 그런가? 아니 저기 나무 대기여가지고 맨날 뭐 하다 보면 흔들려 있더라고.
마예브 그 상대는 폭탄 마햄.
누구도 내 분노를 피할 수는 없다.
되나?
관광할 시간이다.
있어봐. 아, 이거 이기고 와야 돼. 중간에 나가면 진 걸로 돼. 그럼 끝까지 다 해야 돼? 아, 그 한 판만 이기면 돼, 한 판만. 한 판 이기고 그 다음에 카드 고른 다음에 나가면 다음 판 걸려.
정의를 실현하리라.
이게 점점 점점 개세져. 체력 막 100. 재밌는 거 많이 나왔다니까.
정의를 실현하리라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들어가니까.
아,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
만들어가는 거야. 네. 만들어가는 덱이.
정의를 실현하리라.
그냥
아.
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?
땡인가? 아, 진짜.
이 친구 분내기.
정의를 실현하리라. 난 이미 공격했다. 도끼 날아간다.